같이 기도하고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하나님의 은혜로 단잠을 깨우시고 예배당으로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함께 새벽 예배의 단을 쌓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심신의 건강과 또 작은 믿음과 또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들을 주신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이오니 하나님께서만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부족하고 무익한 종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감히 한두 마디 해석할 지혜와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성도들의 유익을 위하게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께서 저희 가운데 계심을 믿사오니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서 말하며 듣고 또 전하며 받게 하시고 다 유익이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성화를 이루는 일이 되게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데살로니가 후서 2장 9절부터 12절, 사탄의 속임수, 사탄의 속임수, 이렇게 제목을 붙여보십시다. 9절 보십시다. 악한 자의 임함은 사탄의 역사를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표적들, 복수로 표적들과 거짓 기적과 기적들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clears throat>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리니 이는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함이니라. 사도 바울은 죄의 사람의 활동에 대해 몇 가지로 증거합니다. 첫째로 죄의 사람의 활동들의 근원은 사탄이라. 근원은 사탄이라. 그는 사탄의 활동들을 따라올 것입니다. 사탄은 악한 천사들, 즉 악령들의 우두머리입니다. 그는 많은 능력을 가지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믿기 전에는 그를 따라 살았었습니다. 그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이며 지금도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활동하는 영이라. 에베소서 2장 2절에는 그렇게 설명했습니다.
지금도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활동하는 영, 우리도 과거에 하나님 알지 못하고 죄 가운데 살았을 때에는 사탄의 지배 아래 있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온 세상은 그 악한 자 곧 사탄 안에 있다. 요한일서 5장 19절 말씀이죠. 요한계시록 13장에 보면 용 곧 사탄은, 사탄이 용, 옛 뱀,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범죄케 했던 그 장본인 옛 뱀 곧 용 곧 사탄은 짐승 곧 죄의 사람에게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주었다. 요한계시록 13장 1절 2절에는 그렇게 예언했습니다. 그 죄의 사람, 불법의 사람의 <clears throat> 활동들의 근원은 사탄이다. 둘째로 죄의 사람의 활동 방법은 기적주의와 불의와 속임이다. 그렇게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선 모든 능력과 표적들과 거짓 기적들로 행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7장 22절 23절에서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거짓된 목사들, <clears throat> 오늘날 선지자여 나는 거짓된 목사들이 많이 있어서 그렇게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아하, 귀신도 쫓아내는 자들, 요새 축기 귀신 쫓아내는 목사들이 들어있는데, 꽤 있는데, 귀신을 쫓아낸다. 귀신을 쫓아내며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는 자들 많이 있죠. 아예 귀신 쫓아내는 교단으로 알려져 있는 무슨 전도총회인지 어떤 총회인지 하는 그런 교단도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아, 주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도 행했습니다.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알지 못했으니, 원문에 알지 못했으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거짓된, 말하자면 오늘날 표현으로 하면 은사주의자들입니다. 거짓된 은사주의자들, 주의 이름으로 목사가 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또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도 행하고 그러나 불법을 행하는 자들. 아, 신기한 자들. 예. 많은 은사를 가지고 행한다고 허풍을 떨었다고 하죠. 허풍쟁이처럼 행했지만은 실제로 불법한 일들이 많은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주께서는 불법을 행하는 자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했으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고 그들을 물리치실 것이다. 그들은 주의 종들이 아니다. 참된 종들이 아니고 주께서 처음부터 알지 못하는 자들. 그러면 주께서 모르는 자들인데 그런 활동을 했으면 사탄의 영역 속에서 사탄의 세력으로 사탄의 지혜와 사탄이 주는 신기한 모든 현상들로 그런 일을 했구나. 그렇게 깨닫게 됩니다. 주께서는 마태복음 24장 24절에서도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이어. 아하, 말세의 중요한 징조의 하나가 은사주의로구나. 은사주의, 거짓 표적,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이는 거짓 선지자들, 거짓된 목사들이 많이 일어나겠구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이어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게 하리라. 택자들은 구원 얻을 자들인데 구원 얻은 자들이고 또 영광의 구원에 이를 자들인데 그들조차도 잠시 동안 미혹을 받을 만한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있다. 은사주의 영역에 있는 자들, 그들이 다 멸망하는 자들은 아니겠지만은 미혹을 받은 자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목사들도 미혹을 받은 자들이 그것이 옳은지 그른지 구분을 하지 못하고 거기에 있는 자들도 없지 않을 것이다. 성도들은 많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미혹을 받을 것이다. 속임을 받는 것은. 또 요한계시록 13장 13절 15절 간혹 우리가 인용했지만은 마지막 때에 사탄이 이적을 행하는 거짓된 종들을 사용할 것이라고 예언한 말씀이죠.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할 것이다. 대단한 이적이네.
그런 거 다 보기가 힘들 텐데 불이 하늘에서부터 땅에 내려오는 권능의 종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얼마나 능력이 충만한지 엘리야 같습니다. 불이 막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기적을 행하고 또 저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짐승의 우상을 만들고 경배하라, 경배하라 그렇게 말하는데 그 우상이 생기를 얻어 생명력을 얻어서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우상이 말도 하게 하는 신기한 그런 기적을 행합니다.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무서운 그런 독재자와 같습니다. 교회도 그런 독재자, 이단 종파들이 보통 그렇죠. 이단 종파들의 교주는 매우 독재자죠. 그들을 거스리면 가차없이 그들을 처단이 되는 그런 일들이 없지 않을 것입니다. 자, 오늘날 성경을 넘어서는 은사주의는 성경의 충족성, 종결성을 부정하는 것이다. 지난주에 오전에도 그런 말씀을 전했는데, 성경을 넘어서는 은사주의는 죄의 사람의 도구가 될 것입니다. 죄의 사람이 바로 그런 은사주의를 사용하고 있다. 우리는 신비한 은사체험들을 구하지 말고 성경적 기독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성경적 기독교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믿고 바로 사는 것이다. 바로 믿어야 할 교리적인 내용들을 성경을 통해서 바로 이해해서 정통 교리 사상을 잘 가지고 정립하고 믿음에 대한 지식이 분명해야 되고, 그리고 성경의 교훈대로 바로 살아야 돼요. 경건하고 착하고 진실하고 성경이 가르치는 것이 그것이니까 그렇게 살아라. 그렇게 거짓말하지 말고 남에 대해서 시기 질투 악하게 행하지 말고 정직하고 정직하고 또 죄악된 일은 멀리하고 모양이라도 가까이 하지 말고 모든 종류의 악을 멀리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 성경의 교훈대로 오늘도 성경 몇 장 읽었습니까? 기도하고 살고 있습니까? 기도하고 시작했습니까? 성경 읽고 기도하고 날마다 경건하게 에녹처럼 노아처럼 아브라함처럼 다윗처럼 그렇게 살아가라. 다니엘처럼 그렇게 바쁜 총리임에서도 하루에 3번씩 시간을 정해놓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 열어놓고 기도하던 다니엘처럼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하고 경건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라.
죄의 사람은 또한 모든 불의와 모든 거짓으로 행할 것입니다. 그는 죄악된 일을 담대히 하는 자입니다. 불의의 사람, 죄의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에게서 도덕성과 양심을 찾아볼 수 없을 것입니다. 또 그는 속이는 일에 능숙할 것입니다. 그와의 대화에는 진실이 없고 그와의 약속은 헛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날 도덕성이 없는 이념, 도덕성이 없는 이념, 이념은 그럴듯하지만은 속에 도덕성이 없는 이념, 또 정치인들, 도덕성이 없는 정치인들을 주목해야 합니다. 아, 저자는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자구나. 아예 거짓말 자기구나 하고 낙인이 찍히는 자들이 있으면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자들과 상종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도덕성 없으면 아무것도 없다. 사람이 도덕성이 없어서 그 말을 믿을 수 없는 자라면은 그는 아무것도 믿을 것이 없다. 신뢰할 것이 없다. 거기에 열광하는 자들이 있다면 그들은 미친 자들이다. 미친 자들이다. 광신자들이다. 무턱대놓고 따르는 그런 광신적 추종자들이다. 특히 공산주의는 하나님과 도덕을 부정하는 사상입니다. 공산주의 이념 자체에 도덕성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물론 없습니다. 유물주의라고 하는 그들의 철학은 무신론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고 온 세상에는 물질이 전부다. 경제 문제가 전부다. 공산주의자들은 사람과 세상을 경제적 관점에서만 보고 경제적 평등을 위해 먼저 노동자들이 세상을 지배해야 하고 이 사회주의 혁명에 이익이 되면 거짓말도 선이라고 보는 그것이 공산주의 이념입니다. 그들에게는 도덕성이 없습니다. 인권 그런 거 없습니다. 정직, 진실. 사회주의 혁명에 이익이 된다면 거짓말도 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막스와 레닌의 사상입니다. 거짓말도 적당히 사용해서 공산주의 혁명을 이룬다면 선이 된다는 생각입니다. 셋째로 죄의 사람의 활동 대상은 멸망하는 자들이다. 오늘 본문에 멸망하는 자들에게 이 모든 이런 일들이 임하고 멸망하는 자들이 그들을 추종하게 된다. 이 세상에는 항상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영생하는 사람들이고 다른 하나는 멸망하는 사람들입니다. 영생에 이르는 자들이 있고 멸망하는 자들이 있는 세상입니다. 영생하는 자들은 만세 전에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을 얻고 성령의 역사로 회개하고 예수님 믿어 구원 얻은 자들, 그들이 영생에 이르는 자들이고, 그러나 멸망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들의 죄 중에 버려두셔서 그들의 죄에 대한 공의의 심판을 받게 하신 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자신의 죄를 회개한 적이 없고, 자신의 죄를 당신 죄인입니다 할 때 그를 인정하고 죄를 회개하시오. 예, 알겠습니다. 내가 죄가 많은 자가 맞습니다. 철저하게 죄를 회개하려고 한 적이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과 구주로 믿은 적이 없는 자들, 죄를 회개치 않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은 멸망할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의 명백한 진리입니다. 장차 나타날 저 죄의 사람은 멸망하는 자들에게만 활동할 것이다. 예, 구원 얻은 백성들, 영생에 이르는 자들에게는 그들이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할 것이다. 예, 혹 미혹을 잠시 받아도 회개하고 돌이키게 될 것이다. 넷째로, 죄의 사람이 멸망하는 자들에게 활동하는 이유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이다. 그렇게 본문은 말합니다. 짧은 본문이지만 귀한 진리를 말합니다. 진리의 사랑은 복음 진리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가리킨다고 봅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사랑의 소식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일서 4장 9절 10절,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께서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소식이죠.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자들은 구원을 얻지만 멸망하는 자들은 이 진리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죄의 사람을 따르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진리의 사랑, 복음을 믿지 않는 자들이 결국 멸망에 이르게 되고 죄의 사람을 따르게 됩니다. 11절 이러므로 하나님께서 유혹 혹은 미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멸망하는 자들은 진리를 거부할 뿐 아니라 저 죄의 사람에게 속아 거짓된 것을 믿고 따르며 불의를 좋아하게 될 것입니다. 믿어야 될 것은 믿지 않고 믿지 말아야 될 것은 그렇게도 잘 믿습니다. 철석같이 믿습니다.
그것은 아주 하나부터 열까지 다 믿습니다. 그래서 따라가는 광신자가 되는 것입니다. 정신을 차리고 옳고 그른 것을 정말 하나님의 진리가 무엇인지 확인하고 확신하고 성경처럼 하나님의 진리에 대해서 확증이 있는 진리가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예. 있으면은 제가 그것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러나 그런 진리가 없습니다. 성경과 같이 확인되고 확증된 그런 진리가 없습니다. 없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믿어야 할 성경 진리는 믿지 않고 믿지 말아야 할 성경과 비하면은 아무런 증거나 확증이 없는 그런 것을 철석같이 믿는, 이것이 이 세상의 허망한 그런 종교나 철학 사상이나 이념들을 추종하는 자들의 생각이고 삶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일을 섭리 가운데 허용하실 것이다. 진리는 성경에 밝히 계시된 이신칭의의 복음, 곧 죄인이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복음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이 역사적 기독교이며 성경적 기독교이며 그것을 우리는 옛신앙이라고 불러보는 것입니다. 그 개요는 개혁신학으로 정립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멸망하는 자들은 성경 진리를 믿지 않고 거짓 것을 믿고 따를 것입니다. 거짓 것이란 가짜 기독교, 성경 진리에서 이탈한 기독교, 변질된 기독교, 속화된 기독교, 거짓 기적을 추구하는 은사주의 기독교 등입니다. 오늘날의 많은 교회들은 성경의 근본 교리들을 지키지 않고 이단적 자유주의 신학을 포용하고 많은 교회들이 자유주의화되어 있습니다. 자유주의를 포용하고 기적을 추구하는 은사주의를 따르고 은사주의의 영향을 받지 않은 교회가 없다시피 돼 있고, 은사주의는 CCM하고 같이 간다 그랬죠. CCM이 은사주의에서 나온 것이고 은사주의의 전유물처럼 사용되는 방법론입니다. 젊은이들이 열광하는 그 CCM 크리스찬 락이라고 하는 락 스타일의 음악에 심취해서 손을 흔들고 몸을 흔드는 그것이 오늘 시대의 풍조가 돼요. 심지어 우상 숭배적 천주교회를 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심히 두렵게도 이것은 교회들이 구원 얻은 표를 상실하고 멸망의 표를 가지는 일인데, 이런 일들이 기독교계 속에 지금 많이 퍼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참된 목사들과 성도들은 성경적, 역사적 기독교 신앙을 잘 지켜야 합니다.
멸망하는 자들은 또한 불의를 좋아한다. 오늘 본문에 불의를 좋아한다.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십니다. 사상과 윤리는 같이 갑니다. 진리를 저버린 사람들은 도덕적으로도 타락합니다. 불신앙, 배교, 자유주의, 신학적, 신앙적 변질과 해이 등은 불의, 탐욕, 음행, 포용주의, 타협 등 윤리적 부패와 해이로 나아갑니다. 그 결말은 하나님의 심판과 정죄이며 멸망이다. 그렇게 본문은 짧은 본문이지만 귀한 중요한 진리를 말합니다. 우리는 오늘 시대에 이런 풍조들을 결국에 멸망에 이를 이런 풍조들을 경계해야 돼. 분별하고 경계해야 합니다. 본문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직전에 나타날 죄의 사람의 활동들의 근원과 방법과 대상과 이유에 대해 이처럼 증거합니다. 죄의 사람들의 활동은 사탄의 활동에 뿌리를 두고 근원이 사탄이고, 그 방법은 거짓된 기적과 불의와 속임이고, 그 대상은 멸망하는 자들이고, 그 이유는 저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않기 때문이다. 그렇게 짧은 몇 절 속에서 증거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두 가지 교훈을 얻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거짓된 기독교를 분별하고 배격해야 하겠다. 분별하고 배격해야 합니다. 오늘날에는 진리를 부정하는 사이비 기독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역사 깊은 이단인 천주교회 분별해야 되고, 또 특히 19세기 중반에서부터 번성하기 시작한 각종 이단 종파들, 여호와의 증인, 안식교, 몰몬교 여전히 다 흥왕하는 교회들입니다. 몰몬교는 미국의 유타주 하나를 주 전체를 점령하고 번성하는 교회고, 여호와의 증인은 여전히 우리 주위에서 보고 깨어라 파수대 같은 잡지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전도한다고 합정동 로타리에도 더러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는 거고, 안식교도 여전히 큰 이단 종파로 대단한 그런 기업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단 종파고, 또 20세기 초부터 퍼져나간 배교적 자유주의 신학, 배교적 자유주의 신학, 또 타협적 복음주의, 또 혼란한 은사주의 등을 분별해야 하겠습니다. 거짓된 기독교를 분별해야 합니다. 오늘날 적지 않은 교회들은 진리에 대해 충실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신앙의 선진들이 강조했던 신앙의 근본 교리들을 저버리고 있습니다. 자유주의 신학과 천주교회가 포용되고 은사주의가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다 말세의 징조들입니다.
말세의 그 징조. 그러므로 참된 성도들은 정신을 차리고 거짓된 기독교를 배격하고 분별하고 배격해야 한다. 둘째로 우리는 성경적 역사적 기독교를 굳게 붙들어야 합니다. 역사적 기독교는 성경에 근거한 바른 교리와 바른 윤리다. 바른 교리, 바른 윤리. 우리는 바른 교리에 굳게 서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의 복음 진리를 굳게 붙잡아야 합니다. 또 성경적 기독교의 교리들을 잘 정립한 사상체계인 개혁신학을 굳게 붙잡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윤리적으로도 바로 서야 합니다. 바른 믿음은 경건하고 의롭고 선하고 진실한 삶으로 나타나며 또 그러해야 합니다. 우리는 항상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생활로 깨어있고 성경 읽고 기도하기를 힘쓰십시오. 또 성경적 역사적 기독교 진리들을 다 믿고 개혁신앙을 지키고 바른 교리 체계를 잘 살펴서 그 모든 교리 체계를 굳게 내 지식으로, 내 신앙 지식으로 삼고 또 성경의 교훈대로 경건하고 의롭고 선하고 진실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말세를 사는 참된 성도들의 바른 생활입니다. 기도하십시다. 거짓된 기독교를 분별하고 배격하게 하시고 주님 역사적 기독교 신앙을 이해하고 굳게 붙들고 또 실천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